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사람들은 잘 들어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이끌립니다. 경청의 중요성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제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듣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배운 적이 많지 않습니다. 책, 듣기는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에서는 능숙하게 듣는 사람은 단순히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기분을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대화를 능숙하게 이어나가는 듣기의 기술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비결을 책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사람은 잘 들어주는 사람에게 이끌린다. 사람은 왜 능숙하게 듣는 것에 이끌리는 걸까요? 실은 능숙하게 듣는 사람은 희소가치가 높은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 자체가 상당한 에너지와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십 분 동안 진지하게 상대방의 이야기를 계속 들어보면 알게 될 겁니다. 익숙하지 않으면 집중해서 계속 듣는 것만으로도 피곤해지고 머리가 어지러워집니다. 그래서 능숙하게 듣는 사람은 귀중한 존재입니다. 그럼 능숙하게 듣는 사람이 파악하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한 가지는 상대방의 이야기 내용을 듣는 것, 다른 한 가지는 상대방의 기분을 듣는 것입니다. 이야기의 내용을 진지하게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기쁘지만 기분까지 파악해준다면 상대방에게서 안정된다, 안심한다, 수긍이 된다, 정말 이해가 되었다라는 반응이 나옵니다. 즉, 서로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것 같은 친근함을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이것을 심리학 용어로 라포라고 합니다. 라포란 프랑스어로 사다리를 의미하지만 심리학에서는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듣는 법에 대해 제대로 배우지 못했습니다. 선생님이나 부모님 말을 잘 들으라는 상투적인 말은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들어왔지만 효과적인 듣기 방법에 대해서는 거의 들은 바가 없죠. 그래서 능숙하게 듣는 사람은 타고난 재능인 것처럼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요령을 확실히 파악하면 능숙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듣는다가 아니라 상대의 기분을 받아들인다. 코칭을 공부하면서 배운 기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 경청, 즉 듣는 방법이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저는 커뮤니케이션의 기본 자세를 뿌리째 바꾸었습니다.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듣는 것에 비중을 두었습니다. 특히 의식한 것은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의 기분을 확실히 받아들이며 듣는 것이었습니다. 상대가 말하는 내용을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어떤 기분으로 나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는가를 의식했습니다. 말 이외의 비언어 메시지에 좀 더 신경 썼습니다. 그러자 부하 직원과의 관계에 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 말을 걸지 않았던 직원들이 제 자리까지 와서 개별적으로 상담하기에 이르렀죠. 정신을 차리고 보니 부하 직원들이 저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웃는 횟수가 급격히 늘었습니다. 저는 어느새 회사 내 인기인이 되어 행사마다 참석을 권유받고 개인적인 상담도 현격히 많아졌습니다. 머지않아 인망을 얻고 그 후 천 명이 넘는 노동조합의 집행위원장으로 뽑혔습니다. 제가 한 일이라고는 커뮤니케이션 자세를 말하는 것에서 듣는 것으로 바꿨을 뿐, 듣는 힘을 길렀던 결과 인간관계가 점점 풍요로워졌습니다. 능숙하게 듣게 되면 다른 사람의 신망을 얻습니다. 제대로 들어준 사람은 자신을 받아들여 주었다고 느낍니다. 상대의 이야기에 기분까지 들어주면 한층 마음과 마음이 깊게 연결되어 신뢰 관계도 쌓기 수월해집니다. 누구나 스마트폰을 갖게 되면서 짧은 메시지로 커뮤니케이션이 끝나버리는 시대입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기회가 적은 가운데 능숙하게 듣는 사람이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 맞장구로 상대의 마음을 열어라. 대화의 달인은 맞장구의 달인입니다. 맞장구를 잘 활용하기만 해도 상대방이 마음을 열고 상대방과 신뢰 관계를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실은 프로 코치라고 불리는 사람도 맞장구만으로 코칭을 하는데요. 실제로 높은 수준의 코치가 되면 한마디도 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큰 깨달음을 주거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바로 듣는 힘이 최대한 발휘되었을 때 일어납니다. 사람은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경청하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자신의 생각이 샘물처럼 넘쳐 흐릅니다.
나라는 존재 자체가 받아들여지고 온몸을 감싸는 듯한 느낌입니다. 왜 맞장구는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는 걸까요? 마음을 여는 맞장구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습니다. 맞장구만 친다고 상대방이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세 가지 맞장구 포인트를 활용해야 합니다. 첫 번째, 공감을 나타내는 짧은 문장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공감이란 자신과 다른 생각을 할지라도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동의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상대방의 희로애락 감정에 맞추어 그렇게 느꼈군요. 힘들었겠어요. 기쁜 일이네요. 와 같이 짧은 문장으로 호응해주면 됩니다. 이때 긴 문장으로 말하면 공감의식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힘들었겠어요. 어떤 기분이었을지 알 것 같아요. 저도 반년 전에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와 같은 긴 문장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구체화 문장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구체화란 조금이라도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자세를 나타내는 문장입니다. 예를 들면 구체적으로는요. 예를 들면 더 얘기해 주세요 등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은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하는구나 라고 인식합니다. 즉, 상대방의 승인 욕구가 충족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서로의 거리는 훨씬 가까워지고 관계성이 깊어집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속마음을 듣는 문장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는 그 계기가 되는 문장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정말 기분은 어때요? 그런데 사실은 어떻게 하고 싶어요? 마음은 뭐라고 외치고 있어요? 와 같은 짧은 문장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마음에 의식을 두고 차분하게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잠시 아무 말하지 않아도 일절 끼어들지 않고 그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침묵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도 많은데 상대방이 마음을 여는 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를 내려는 찰나에 끼어들면 상대방은 용기를 꺾고 맙니다. 상대방이 말하기 시작하면 믿고 가만히 기다려줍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하려면 상대방을 믿어야 합니다. 고작 맞장구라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입니다. 맞장구는 공감 문장, 구체화 문장, 속마음 문장 세 가지 문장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마음을 열고 깊은 신뢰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로 질문, 세로 질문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라. 대화를 어떻게 전개해야 될지 모르겠다. 대화가 활기를 띠지 않는다며 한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대화를 북돋우지 못하는 것은 지식이 없어서도 머리가 나빠서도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대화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는 지식 수준이 높아야 한다거나 깊이 있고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양이나 날카로운 통찰력이 있으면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능력을 잘못 사용하면 상대방이 오히려 불쾌해하거나 깔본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가까이 다가가기 힘든 사람처럼 여겨져 거리를 두기도 합니다. 자신이 대화에 서툴다고 해도 혹은 교양이나 통찰력이 없다고 해도 이야기를 북돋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말하는 쪽의 시점에 서는 것이 아니라 듣는 쪽의 시점에 서서 대화를 북돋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누구라도 대화를 자유자재로 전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종횡 질문 또는 가로 세로 질문입니다. 먼저 가로 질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가로 질문이란 대화의 폭을 넓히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면 그 밖에는요, 예외는요, 다른 의견은요 등입니다. 가로 질문은 상대방의 시야를 넓히기도 하고 시점을 전환하여 감정 상태를 조사할 때 효과가 큽니다. 세로 질문은 어떤 특정한 화제에 깊게 파고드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면 구체적으로 말해봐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라는 질문 외에 오 더블유 일 에이치, 즉 누구, who, 무엇, what, 몇 시, when, 장소, where, 이유, why, 방법, how를 듣는 것이 대화의 내용에 더욱 깊이 파고드는 방법입니다. 그럼 종횡 질문을 사용한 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A. 최근에 빠져 있는 건 뭐야? B. 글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핫요가라든지. A. 또 다른 건? 가로 질문. B. 아, 생각났어. 책상 꾸미기. 엄청 재밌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려. A. 와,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세로 질문. B. 좋아하는 아이돌 굿즈를 장식하거나 다육식물 화분을 놓기도 해. A. 재밌겠다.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세로 질문.
상대방이 최근 흥미를 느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처음에 핫요가라고 대답했을 때 상대방의 감정이 그다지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또 다른 건? 이라고 가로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B는 생각이 난 듯 활짝 미소를 띠며 책상 꾸미기라고 대답했습니다. 분명히 감정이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A는 이 화제에 대해 세로 질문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어떻게 해? 라고 구체적인 내용을 묻는 질문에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라고 Y 질문으로 한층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이처럼 상대방의 감정이 움직이지 않는 경우에는 가로 질문으로 상대방의 관심도를 찾고 감정이 움직였을 때 세로 질문으로 파고들면 좋은 흐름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스스로 화제를 제공하거나 깊이 있고 좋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듣는 쪽에 서는 것으로 활발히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만약 대화가 서툴다고 생각한다면 이 종횡 질문을 꼭 활용해 보세요. 매우 단순하지만 놀랄 만큼 활발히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듣기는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 경청의 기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첫째는 상대방의 기분까지 듣는 것, 둘째는 공감, 구체화, 그리고 속마음을 이끌어내는 세 가지 맞장구를 하는 것과 셋째는 가로 세로 질문법을 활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경청의 기술들은 새로운 지식이나 통찰력이 없는 사람이라도 누구나 대화를 잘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말을 잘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과 더욱 깊이 연결되고 진심 어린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일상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대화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배운 경청의 기술들을 실천해 본다면 인간관계에서 더욱 신뢰와 친밀감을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유익한 영상이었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